자, 우리 도지코인 보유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오전 십일 시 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폭등 랠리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이 구간에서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최근에 일론 머스크 관련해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 도지코인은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 삼십 분 봉상 다시 한번 추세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이런 박스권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도지코인 도대체 언제쯤 다시 한번 급증을 하게 된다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보면 될지 관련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 전에 오늘도 여러분 다시 한번 적중을 해냈죠. 아주 굉장합니다. 요즘에 제 채널 시청자분들이 이번 코인 불장이 정말 큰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한 종목씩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오늘은 크레딧코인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전 여덟 시 이 부분에서 추천을 드렸고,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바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서 정말 엄청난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었죠. 단순하게 많이 올라간 종목 가지고 와서 말로만 추천을 드렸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전송 내역에 추천드렸던 내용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로 거짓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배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조작 불가능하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오늘 어떤 식으로 추천을 드렸는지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오늘이죠. 오전 여덟 시에 어제 이벤트 참여해주셨던 선착순 삼백 분께 크레딧코인을 진입가 칠백칠십 원 이하에서 잡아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는 팔백오십 원을 잡아드렸습니다. 단순하게 종목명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고래 매집 완료 후에 오전 아홉 시부터 슈팅 준비 중이라는 긴급 정보를 입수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시고 홀딩하셔야 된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었는데, 자, 오전 구 시부터 보시면 실제로 여덟 시에 초청 문자가 나갔고 오전 아홉 시부터 강한 슈팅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세력들의 매집 정보를 가지고 매집 규모를 파악해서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늘도 정확하게 시간까지 맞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번 불장은 제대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나도 내일부터는 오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을 무료로 받아서 큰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오육팔 사공칠일 이 번호로 이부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정확한 세력의 슈팅 시간과 그리고 목표가까지 무료로 문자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에서도 추천 종목을 공개해드릴 건데 그때 가서 많이 올라갔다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추세를 만들어내다가 살짝 이탈을 한 상황이죠. 지금 구간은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개미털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개미를 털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절대 절대 털리시면 안 되고, 실제로 제가 도지코인 세력 매집 관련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만 이 정보를 살짝 공유를 해드릴 건데, 도지코인 관련해서 언제쯤 다시 한번 세력들이 강한 상승을 뽑아줄지, 또 이번 상승의 목표와는 어디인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육팔 사공칠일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칠 번, 행운의 칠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세력들의 슈팅 시간과 정확한 목표가까지 문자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크레딧코인 정확하게 아홉 시 상승 나오는 거 맞춘 거 보셨죠? 이번 도지코인 관련해서도 정확한 상승 시간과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절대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개미털기 하는 구간에서 털리지 마시고 단 한 개도 털리지 마시고 꼭 문자 주셔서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최대한 수익으로 끝까지 챙겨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